일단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게임 소드 오브 콘발라리아, 일단 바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저는 이제 튜토리얼을 미리 밀고 왔는데 남캐, 여캐 이제 두 축에 골라서 플레이하실 수 있어요. 저는 이제 남자 캐릭터를 했고요. 일단 바보의 여정, 네, 이런 식으로 이제 스테이지 형식으로 되어 있고, 그리고 이제 뭐 병종 간 상성도 있다. 일단 포위된 것 같거든요. 여기 뒤로 이제 적들이 오나봐. 움직일 때 선택하기 어려운 지형을 만나면 필요한 유닛을 길게 누르고 드래그하여 지정된 위치로 이동시킬 수 있어. 얘를 길게 누르고, 아, 이렇게. 그래픽 너무 귀엽지 않아요?
마이타탄!
얘는 막 발차기로 밀 수 있는 이제 마이타라는 기본 에스에스알 캐릭터인데, 미는 거 좀 보여드리기 위해 이런 식으로 전략적으로도 활용 가능하다.
나 화났어! 마이타가 해냈어!
그래서 좀 머리를 써야 돼요. 일단 얘 마무리하고, 이제 병종간 상성이 유리하기 때문에 이제 한 방에 죽인 거예요. 얘는 이제 암살자이기 때문에 죽이고 도망칠 수 있어. 그리고 이제 뒤에 아까 이제 지원군이 온다 그랬으니까 얘네도 이제 마이타 턴이 오면은 낙사시키면 되겠죠. 뭐 이런 식으로 전투가 진행된다. 궁수 한번 넣어봐야겠다. 둘이 배치 바꾸고 이렇게 갑시다. 그리고 또 저런 오브젝트들도 전략적으로 활용 가능해요. 스플래시 데미지 주기 때문에 일단은 마이타로 깔끔하게 낙사시키고, 자동도 있어요.
잘 봐.
그런데 이런 게임은 직접 하는 게 좋다. 일단 각 너무 깔끔하죠? 아, 근데 이러면 얘가 죽는데? 희생 플라이, 플레이로 가. 가자. 죽어 그냥. 숭고한 희생이었다. 어? 이건 변수인데?
마이타탄!
일단 마이타는 이쪽으로 당겨놓고 연쇄작용으로 터지겠죠?
알겠어.
그렇지. 어, 근데 게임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거 턴제?
내 노력으로 이겼어.
어, 진짜 잘 뽑혔는데요 여러분들? 잠깐만, 쟤는 보스인가 본데? 아, 이거 되려나 이 멤버로? 지금 또 글로리아라고 또 굉장히 또 좋은 캐릭터가 또 픽업 중이기 때문에. 아, 아 이분이시구나. 어, 딱 봐도 개 좋아 보이는데? 일단 지금 콜이랑 글로리아가 좀 평가가 좋다 그러니까 글로리아 가보자. 이거부터 갈게요. 여황제 글로리아 아니야? 누구세요? 잠깐만, 뭐 나왔다! 매달린 자, 집행자. 아, 방금 뭔가 달랐죠 여러분들? 보라색깔! 일단 왔어 보라색깔. 아, 눈깔 눈깔이 누구예요?
단장님이셨군요. 운명을 스스로 선택했어요.
아니, 나만 운 없어? 지금 시청자들 다 뽑았다는데 왜 나만? 아쿠마 왔어! 근데 뭔가 달라. 보라색깔. 제발 글로리아. 글로리아 이번에도 안 나온다? 응, 나오지 말아봐 한번. 나올 때까지 뽑으면 그만이야.
정의를 절대화 해온 상황.
그렇지! 글로리아! 나이스 글로리아! 야, 개멋있다 글로리아. 자, 그 다음에 우리 옷걸이 뽑고. 콜이다 이거. 느낌 왔어.
와, 우와, 너무 신기해.
아니 베이라 되게 좋다 그랬어. 베이라 엄청 좋다 그랬어.
멋.
아, 근데 나 콜을 보고 싶은데? 아니 옷걸이가 없어. 옷을 샀는데. 다시 한번. 의심하지 마. 의심하지 마. 왔다. 여왕자.
미구엘님이 가면을 쓰고
오, 콜! 콜 나왔어 님들. 이러면 엑조디아입니까?
매번 만날 때마다 당신이 저를 돕고 격려해주네요.
왕렬해. 글로리아가 탱이고 이제 콜이랑 베이라가 딜러고 이난나가 힐러인가? 가볼까?
바로
글로리아,
명령 대기 중.
착수할게요.
글로리아, 콜, 베이라로 가자.
재밌어?
재앙의 발톱만 처치하면 되네. 얘 녹이자.
잘 봐.
태워 죽이자고.
어,
분부하십시오. 용서 못해!
불구덩이에서 나와버렸네. 내가 불구덩이로 들어가 버리고.
타겟을 알려주세요.
아, 근데 뭐 잡았네.
죽어. 다음.
운명의 수레바퀴. 뭔데?
이 고양님을 따라와.
이런 식으로 이제 스토리도 여러분들 되게 몰입감 있게 보실 수 있게 풀 더빙이 되어 있다. 자, 일단 바보의 여정을 이렇게 팔까지 하면 이제 운명의 소용돌이 열리는데 바로 한번 해봅시다. 운명의 소용돌이.
사람이 점점 많아지는 걸?
하필이면 또 수호의 날이니.
상황이 이상하게 돌아.
초회차랑 스토리가 달라지고 약간 이런 건가요?
대장, 저기 좀 봐.
그러니까 내용은 제가 좀 쉽게 설명하면은 엄청
우리가
저 사람이야.
이제 가치가 높은 뭐가 발견됐는데 막 그걸 얻으려고 싸우고 막 약간 이런 왕도물 이런 거 생각하시면 돼요.
따라가자.
되게 재밌어.
내가 들어갈 테니.
근데 그게 흔하고 이런 내용이 아니라 되게 재밌게 풀어져 있어요.
어머나, 이거 문이 너무 약한 거 아니야?
나비에도 좋아 보인다. 어, 원래 이게 제 기억으로 잠겨 있었거든요? 아, 약간 피씨게임 회차별 진행 이런 느낌이구나. 인생 이 회차 이런 느낌?
오! 아니, 컨셉 재밌는데?
정신 차려.
아니 왜 갑자기 술을 먹어? 아, 쟤네 술 먹으면 피가 차는구나. 아, 근데 게임 너무 내 감성이다.
대장, 큰일 났어. 백성들이 강연장에서 왕실군과 싸우고 있어.
왕실군이 결정석 폭격 공격을
백성들이 그 역시.
신경 끄고 빠...
그러니까 에스알피지 좋아하시는 분들은 정말 재밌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마치 콘솔 게임 하듯이. 목표 지점에 평민 도착. 어? 아, 튜토리얼 때랑 다르네? 얘네는 계속 앞으로 이동하니까 밀고 뭐 이런 식이겠죠? 일단은 여기까지. 쟤네 붙으면은 저거 터뜨리는 식으로 해야겠다.
말타탄! 나 화났어!
여기서 아군이 있어도 돌진이 되나? 안 되네. 여기, 아, 여기까지 이동합시다.
다음은 누구냐?
얘는 저거 터뜨리고 힐해주고.
고마워.
어, 주인공 캐릭터도 되게 좋다, 성능이.
야, 고맙다.
자, 일단은 그럼 앞에 정리 좀 해놔. 그 다음에 차 붙어서 공격하면 반격으로 잡겠죠?
다음은 누구냐?
자, 곡선 사격으로 마무리하고. 아니, 뒤에 또 왔네? 아, 아까 앞으로 쭉 밀걸 그랬나? 바이타는 요, 요쪽까지 당기기 좋아 보여.
알겠어.
정신 차려.
아, 그쵸. 뭐 다 잡는 게 목표가 아니긴 하지만.
꺼져! 하!
얘 한방컷 나나?
아직 안 끝났어.
너희가 치러야 할 대가다.
오! 죽을 뻔했어. 거의 다 왔거든요?
야, 고맙다.
그냥 저기 주민들 꼬린시키면 돼가지고 이거는 클리어 된 듯? 어, 근데 되게 전략적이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도와주신 덕분에.
아니, 난민소녀 되게 이쁜데? 난 약간 어려운 거 좋아해.
작지만 유구한 역사를 지닌 아름다운 나라.
어, 근데 퀄리티 너무 좋은데?
일리아 왕국. 일리아는 풍부한 결정석 자원을 가지고 있다.
어, 저것 때문에 싸우는 거야.
권력투쟁, 외부 세력의 간섭, 종교와 민족 갈등은 심화되고 결국 경랑성에는 폭동이 일어나게 되었다. 이렇게 일리아의 기구한 운명은 시작되었다. 당신을 기다리고 있는 것은 어떤 여정일까?
얘가 아까 그 방패드는, 방패드네. 어, 마이타탄! 마이타탄! 술 마시던 누님!
저기 보이는 마을이 콘발라리아의 검의 주둔지야.
콘발라리아의 검?
그래, 우리 용병단의 이름이지.
아,
너도 용병단에 가입하지 않을래?
선택할 수 있나?
야, 너무 섣부른 거 아니야?
강제로군.
자기가 누구인지도 기억 못하는데 혹시라도.
아니, 아직 들어간다 안 들어간다 말도 안 했는데 말 서운하게 하네?
그렇지만 얘 엄청 똑똑한 것 같지 않아?
두 개 다 같은 뜻 아니에요? 다른 선택지가 있는 것도 아니니 콘발라리아의 검 나쁘지 않을 것 같아. 둘 다 yes인데 절수로군.
그럼 가입을 환영해!
선배로서 엄격하게 가르치겠어.
언젠가 찌를 수 있어. 찔러야겠다 쟤. 어, 근데 운명의 소용돌이 이 콘텐츠가 진짜 고트네. 아, 이런 식으로 이제 아주 막 분기점도 있겠네? 근데 모바일로 해보시면 완전 똑같이 돼 있어요, 여러분. 지금 이제 피씨 클라이언트를 하고 있지만 뭐야, 정세 안정도가 하락하였습니다. 아, 저런 것도 막 관리해야 돼? 아니, 그냥 콘솔 게임이네. 마을 안정도. 여기 마을 민심을 내가 관리해야 되는 건가? 아, 이런 거 하면 이제 보상도 주고, 이제 바보의 여정은 이제 이런 거 보상 얻는 약간 그런 거고, 그 운명의 소용돌이 이제 콘솔 모드 약간 좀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구나, 님들. 어려움이네. 어, 근데 감성 너무 좋다.
마이타탄!
마이타탄! 네, 이쪽으로 이동해봅시다.
알겠어.
근데 얘는 지금 그랩이 있거든요? 보면은? 아, 이거 배치 잘못했다. 이거 시간 못 되돌리나? 왼쪽 위 모래시계. 물을 수도 있어? 아, 근데 여기 부숴야 그랩을 할 수 있는데? 잠깐만. 마무리를 할지. 근데 얘 턴은 이미 지났으니까. 그렇지! 왜 안 죽어? 아니, 설마 피 남은 거야, 저거? 아, 안 되겠다. 마이타탄! 뭘 방심해, 이 자식아. 아, 잘 만들었다니까, 진짜? 자, 여러분들 오늘 소드 오브 콘발라리아 오늘 그 보여드리지 못한 컨텐츠 중에 이제 왼쪽에 이제 잠겨있는 컨텐츠가 이제 엇갈린 세계라는 이제 컨텐츠인데, 이제 다양한 모드 이제 시련이 존재하고, 이제 이 시련을 통해 이제 캐릭터 장비 및 이제 육성 장비를 또 획득 가능하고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한번 클리어한 스테이지는 이제 또 스킵 가능한 굉장히 또 편리하고 또 이제 그런 게 있고요. 여러분들 보여드리지 못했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또 해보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제가 오늘 준비한 소드 오브 콘발라리아 방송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안녕! 감사합니다.